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오늘은 액체와 고체 세 번째 강의예요. 증기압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상당히 익숙한 그림이 하나 등장해 있습니다. 선생님의 화학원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선생님이 동적 평형에서 상평형을 이야기할 때 꼭 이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해요. 책상 위에 비커에 물이 들어있었고요. 물이 담긴 비커를 수조로 가둬놓은 상황입니다. 이 상태에서 충분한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물의 수면의 높이가 어떻게 돼요? 점차 내려가다가 더 이상 수면의 높이가 내려가지 않고 일정하게 유지가 되게 됩니다. 그 이유를 뭐라고 설명해요? 물의 증발 속도와 수증기의 응축 속도가 동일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화학원에서 배웠던 동적 평형과 오늘 우리가 배울 증기압력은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왜 밀접한 연관이 있냐면 이 수조가 현재 진공 상태였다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수조 안에는 아무런 기체도 들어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 상태에서 충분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액체가 증발하면서 안쪽에 액체의 증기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이때 액체의 증발 속도와 증기의 응축 속도가 똑같아지면 더 이상 수면의 높이 변화가 나타나지 않게 되잖아요. 이때 수조 내부에 있는 증기가 갖고 있는 압력을 증기압이라고 합니다. 어떤 상황인지 이해되시나요? 밀폐된 용기에 액체를 넣어요. 액체가 증발되면서 증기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때 액체의 증발 속도와 증기의 응축 속도가 똑같아지면 동적 평형 상태에 도달하게 되죠. 이때 증기가 가지고 있는 압력을 바로 증기 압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증기 압력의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요. 밀폐된 용기에 들어있는 액체가 상평형에 도달했을 때 그때 증기가 나타내는 압력을 증기압이라고 합니다. 꼭 밀폐된 용기가 진공 상태일 필요는 없습니다. 저번에 우리가 부분 압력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증기가 가지고 있는 부분 압력이 바로 증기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증기압력이 뭔지 알았으니까 어떤 식으로 증기압력을 측정하는지도 알아야겠죠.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 삼각 플라스크가 있고 마개에 두 개의 관이 꽂혀 있잖아요. 왼쪽에 있는 관을 보면 꼭지를 열었을 때 액체가 아래로 내려가게 되어 있죠. 즉, 진공 상태의 삼각 플라스크에 액체를 넣어주는 용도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관을 보면 수은 유자관이랑 연결이 되어 있잖아요. 삼각 플라스크 내부에 만들어진 기체의 압력을 측정하기 위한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험 장치가 이해가 됐으니까 어떤 식으로 증기압을 측정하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관을 이용해서 플라스크 내부에 액체를 넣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액체가 증발하기 시작하면서 용기 내부에 증기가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그럼 여기에 있는 증기에 의해서 기체의 압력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게 지금 오른쪽 그림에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줘야 되는 건 현재 액체에서 증발하는 화살표랑 기체가 응축되는 화살표의 개수가 똑같죠. 동적 평형에 도달했다는 소리입니다. 그때 증기가 가지고 있는 압력이 오른쪽 수은 기둥 H만큼이 가지고 있는 압력과 동일하겠죠. 이렇게 증기 압력을 측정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증기 압력이 왜 H에 해당하는지 잘 모르시겠다면 선생님의 화학 개념 강의 첫 번째 편을 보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액체의 증기 압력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액체의 증기 압력에 영향을 주는 두 가지 요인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첫 번째 요인은 액체의 종류고요. 두 번째 요인은 액체의 온도입니다. 왜 액체의 종류에 따라서 증기 압력이 달라지냐? 증기 압력의 정의가 뭐였죠? 동적 평형에 도달했을 때 증기가 나타내는 압력이잖아요. 그러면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폐된 용기 속에 들어있는 액체가 물보다 훨씬 증발이 잘 되는 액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 액체의 증기 압력은 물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한번 영상을 멈춰두고 생각을 해보세요. 증발이 잘 일어난다는 뜻은 뭐냐면 현재 액체의 증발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겁니다. 동적 평형에 도달하려면 액체의 증발 속도랑 증기의 응축 속도가 똑같아야 되잖아요. 근데 증발 속도가 매우 빠르다 보니까 응축 속도와 증발 속도가 같아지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증기가 필요해지게 됩니다. 무슨 말이에요? 동적 평형에 도달했을 때 밀폐된 용기에 증기가 많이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증기의 입자수가 많다. 기체의 압력이 높을 것이다. 즉, 증기 압력이 클 거라는 거죠. 외워주는 것이 좋겠죠. 증발이 잘 일어나는 액체일수록 증기 압력이 크다. 그래서 액체의 종류에 따라서 증기 압력이 달라지는 겁니다. 증발이 얼마나 잘 되냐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바로 분자 간 인력인데요. 분자 간 인력이 강한 물질일수록 분자 간 끌어당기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증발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즉, 분자 간 인력이 작을수록 증발이 잘 일어나기 때문에 증기 압력이 커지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볼까요? 분자 간 인력이 작을수록 증발이 잘 일어나므로 증기 압력이 클 것이다. 이렇게 기억해주면 되겠네요. 두 번째로 영향을 주는 요인은 온도입니다. 온도가 낮은 물과 온도가 높은 물이 있어요. 어떤 물이 증발이 더 잘 되죠? 온도가 높은 물이 더 증발이 잘 됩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온도가 높을수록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증발이 잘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액체의 온도가 높을수록 분자 운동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증발이 잘 일어나겠구나. 그러면 증기 압력이 커지겠구나. 이렇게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방금 선생님이 여기서 했던 설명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액체의 종류와 온도에 따라서 왜 증기 압력이 달라지는지 한 번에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액체의 증기압력과 끓는 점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증발과 끓음의 차이에 대해서 배우거든요. 증발은 액체 표면에서 일어나는 상태 변화를 이야기하고요. 끓음은 액체 표면과 내부에서 상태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는 걸 이야기합니다. 끓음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액체의 온도가 충분히 높아야 되는데요. 여기에서는 왜 액체의 온도가 높을 때 끓음이 일어나게 되는지 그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방금 우리가 증기압력과 온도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액체의 온도가 높을수록 증발이 잘 일어나기 때문에 증기압력이 크다고 이야기했죠. 이걸 정리하면 무슨 뜻이냐? 액체의 온도가 높을수록 액체에서 기체로의 상태 변화가 잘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게 끓음하고 연관이 있어요. 액체의 온도를 계속해서 높이다 보면 현재 액체의 증기 압력과 외부 압력이 똑같아지는 상황에 도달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이 외부 압력이 대기압을 이야기해요. 액체를 계속 가열하다 보니 액체의 증기 압력과 대기압이 똑같아졌다? 무슨 상황일까요? 현재 대기압에서는 액체에서 기체로의 상태 변화가 매우 잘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액체의 표면에서도 액체의 내부에서도 기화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 현상을 끓음이라고 불러요. 정리해보면 액체의 온도를 높이게 되면 액체의 증기 압력이 커지면서 액체에서 기체로의 상태 변화가 잘 일어나게 되는데, 액체의 증기 압력이 외부 압력과 같아지는 순간 액체에서 기체로의 상태 변화가 액체의 표면과 내부에서 동시에 일어나게 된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부르기로 했다? 끓음이라고 부르기로 했다는 거죠. 그래서 화학이에서는 끓는 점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 때는 끓는 점을 뭐라고 했냐? 액체에서 기체로 상태 변화가 일어날 때 일정하게 유지되는 온도를 끓는 점이라고 했잖아요. 화학이에서의 끓는 점은 액체의 증기 압력과 외부 압력이 같아져 끓기 시작하는 온도라고 해요. 위에서 봤던 끓음의 정의랑 관련이 있죠. 액체의 온도를 높이다 보면 액체의 증기 압력이 커지면서 외부 압력과 증기 압력이 같아지게 되는데, 그때의 온도를 뭐라고 한다? 끓는 점이라고 한다. 끓는 점은 물질의 특성이기 때문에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고요. 같은 물질이라 하더라도 외부 압력에 따라서 끓는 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것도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거든요. 외부 압력이 높아지면 끓는 점이 어떻게 돼요? 높아집니다. 그 이유를 증기압력 가지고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현재 외부 압력이 일 기압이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때 물의 끓는 점은 몇 도예요? 백 도죠. 근데 외부 압력을 이 기압, 삼 기압으로 높였어요. 그러면 이제 물이 끓기 위해서는 물의 증기 압력이 외부 압력 이 기압, 삼 기압과 똑같아져야 됩니다. 그 말의 의미가 뭐예요?
액체의 증기압력과 외부 압력이 같아지기 위해서 더 높은 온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물은 백 도씨에 도달했을 때 액체의 증기압력이 일 기압이 돼요. 근데 지금은 액체의 증기압력을 이 기압, 삼 기압으로 높여야 되잖아요. 그럼 백 도씨보다 더 온도를 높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액체에 가해지는 외부 압력이 높아질수록 끓는 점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액체의 종류에 따라서 끓는 점이 달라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액체의 종류에 따라서 증발이 일어나는 정도가 모두 다릅니다. 즉, 증발이 잘 되는 물질이 있고 증발이 잘 안 되는 물질이 있어요. 누구의 끓는 점이 더 높을 것인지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쉽게 그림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현재 외부 압력이 이만큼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현재 액체의 증기 압력이 이만큼까지 높아져야 끓을 수 있는 거예요. 증발이 잘 되는 물질은 증기 압력이 높아요, 낮아요? 증발이 잘 일어날수록 증기 압력이 높죠. 증발이 잘 일어나는 물질의 증기 압력을 이 정도라고 이야기를 하면요. 증발이 잘 안 되는 물질의 증기 압력은 이거보다 더 낮은 지점에 있을 거예요. 이 물질들이 끓기 위해서는 현재 액체의 증기 압력이 외부 압력까지 높아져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얘네들의 증기 압력이 높아질 수 있겠어요? 온도를 높여주면 되겠죠. 근데 여기에서 차이가 뭐냐? 증발이 잘 되는 물질은 온도를 조금만 높여줘도 외부 압력이랑 똑같아지겠죠. 근데 증발이 잘 안 되는 물질은 온도를 많이 올려줘야 외부 압력과 똑같아지겠죠. 이걸 정리하면 증발이 잘 되는 물질은 조금만 가열해도 끓을 수 있어요. 증발이 잘 안 되는 물질은 많이 가열해야 끓을 수 있어요. 이 뜻입니다. 이걸 끓는 점에다가 연결을 시켜볼까요? 증발이 잘 되는 물질은 좀만 가열해도 끓을 수 있대요. 즉, 끓는 점이 낮은 겁니다. 증발이 잘 안 되는 물질은 많이 가열해야 끓을 수 있대요. 끓는 점이 높다는 거겠죠. 정리해보면 증발이 잘 되는 물질일수록 끓는 점이 낮다는 겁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증기압력 곡선 그래프 해석하는 방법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물질의 온도에 따른 증기압력 곡선이 나와 있는데요. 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증기압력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커지고 있죠. 우리는 이 그래프를 보고 일 기압에서의 끓는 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일 기압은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에 해당하잖아요. 그래서 각 물질의 증기압력이 칠백육십이 됐을 때의 온도가 각 물질의 끓는 점이 됩니다. 그리고 증기압력 곡선을 보면 뭘 알 수 있냐면 각 물질의 증발되는 정도를 비교해 볼 수 있어요. 보통 우리가 상온을 이십오 도 정도로 생각하잖아요. 이십오 도에서의 증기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의 증기압이 제일 커요? 다이에틸 에테르의 증기압이 가장 크죠. 무슨 뜻일까요?
이십오 도씨에서 증기압이 가장 크다? 증발이 잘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네 개의 물질의 증발이 일어나는 정도를 비교한다면 다이에틸 에테르가 증발이 가장 잘 되고 아세트산이 증발이 가장 안 될 것이다. 이렇게 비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증기압력 그래프가 나오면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에서의 온도가 끓는 점에 해당하며 같은 온도에서 증기압력이 큰 물질일수록 증발이 잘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증기압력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 은근히 이게 어려운 개념이거든요. 확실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